안녕하세요. 이집어때 송윤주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아파트급 오피스텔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계약 조건이 정말 파격적인데요. 계약금 300만 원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3억 5천에서 7억대로 구조와 평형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3룸입니다. 총 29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면적은 전용 22평, 실사용 평수는 26평입니다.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 각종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요. 바로 앞에 신갈천 산책로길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는 도보 7분에서 15분이면 통학이 가능하고요. 수인 분당선과 에버라인, 기흥역이 1km 정도에 있고요. 경부고속도로 수원 신갈 IC가 800m 정도에 있습니다. 오늘의 집 어떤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두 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정신경으로 되어 있어서 외출 전 스타일링 체크하시기에도 좋겠습니다. 이쪽에는요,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게 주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 보시고 여기에다가 바로 짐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인데요. 거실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요, 주변 시세 대비 평당 1,000만 원가량이 저렴하고요. 한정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계약금 300만 원이면 이 집에 입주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소재를 살펴보면 바닥은 강마루를 사용했고요. 지금 벽면과 천장은 벽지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이쪽이 아트월 자리인데요. 이렇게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폴리싱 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남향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정말로 좋습니다. 바로 앞에는 산책길도 있어요. 주변 환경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좋고요. 위쪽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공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다가 4인용짜리 소파 놓아두시고 반대쪽에 대형 TV 놓아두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이 뒤쪽에 보이시는 이 공간이 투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가벽을 설치하신다고 하면 3룸으로도 변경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 가장 먼저 식탁 자리는요, 보시는 것처럼 4인용 식탁 놓아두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아요. 뒤쪽으로 오시면 메인 주방의 구조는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여기 바로 옆에 먼저 보여드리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전실 공간과 이어지는 자, 팬트리 공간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과 수전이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3구 인덕션 하츠 제품의 후드 잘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가구 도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여기가 광파분 렌즈 자리고 밥솥 자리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냉장고는 DP 상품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 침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뭐 king size bed 하나 놓아두셔도 되고 아니면 two bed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 옆쪽에 지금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채광도 정말 좋아요. 바로 옆쪽에 마련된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엔 조금 협소하긴 한데 붙박이장으로 세 칸이 짜여져 있고 여기는 화장대도 시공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부부 욕실이에요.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수건장 있고요. 샤워 부스 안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마스터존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서브룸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서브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자녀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한쪽 옆에는 지금 순환 구조로 이제 도어가 달려 있거든요. 여기서 바로 옆에 거실로 나가실 수도 있겠고요. 여기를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에어컨을 설치하셔야겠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있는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인데요. 자, 공용 욕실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샤워 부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용변 보실 수 있는 변기, 수건장, 그리고 카운터 세면대에 예쁜 거울 잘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저는 내려가서 주차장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지하 주차장으로 와봤습니다. 여기는 지하 4층부터요, 지상 5층까지 전부 다 주차장인데요. 일단은 세대당 100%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주차선 넉넉하게 잘 확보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신 계약금 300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오피스텔은 어떠셨나요? 그러면 저는 좀 더 좋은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